네, 고령자와 저시력자를 위한 유니버설 폰트를 개발하고 있는 주식회사 디올인데요. 이종근 대표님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
바탕 글씨 빨강, 녹색 중에 어떤 글씨가 더 잘 보이십니까? 아, 녹색이 잘 보이시면 노안이 왔거나 노안이 진행되고 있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. 아, 이건 실제로 그 노안을 테스트하는 방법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. 아, 저희 회사는 아까 그 사회자님께서 말씀 주셨던 것처럼 그 저시력자와 노안자를 위한 그 노안용 서체를 개발하는 것을 시작으로 그 사업이 시작됐습니다. 노안이 오면 특히 이렇게 가로, 세로가 만나는 부분들이 겹쳐서 볼펜통처럼 잘 안 보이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을 시각적으로 그 이상을 파내서 그 부분이 정확하게 가로, 세로가 직선으로 깔끔하게 보이게 만드는 기술이 잉크트랩이고요. 그리고 이게 지금 잘 보이시니까 띵명으로 보이지만 어떤 경우에는 띵띵명명으로 읽힙니다. 그 노안이 오거나 저시력이 있을 경우에는 그 부분을 정확하게 구별하는 것도 저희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. 어, 저희는 지금 두 가지 서체를 개발했고요. 올해도 이제 시리즈로 계속해서 이제 여러분들 쓰시다 보면 뭐 명조, 바탕 이런 거, 명조, 굴림, 고딕 이런 거 있는 것처럼 저희도 계속 시리즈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. 네, 저희 디올연구소는 늘 그 사회적 불편을 냉철하게 디자인적 관점에서 분석하고 또 과학적인 디자인 방법론을 통해서 새로운 또 그러면서 모두가 다 공평하게 누릴 수 있는 디자인 평등을 위해서 오늘도 노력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.
네.
기업 간 협업 모델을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. 둘째,
사회적 가치 실현과 환경적 가치의 실현을 동시에 균형 있게 잡아보고 싶습니다.
네, 보틀 팩토리 장관님께서 직접 현판을 전달해 주시겠습니다. 디올연구소 자, 현판을 장관님께서 전달해 주시겠습니다. 큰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.
하겠습니다. 네. 네.